내 이름은 손지현. 북한에서 아빠, 엄마 이렇게 세 명이 살고 있다. 이 나라에서 죽은 사람을 보는 건 흔한 일이다. 여기에서의 생활은 지옥 그 자체이다. 저 생쥐 통통한 게 맛있어 보여. 기름기가 잘잘 흐를 것 같은데. 우리는 먹을 수 있는 거면 뭐든 먹는다. 어제는 배가 너무 고파서 잠자리와 길바닥에 돌아다니던 벌레를 먹었다. 기근이 발생해도 정부는 아무것도 지원해주지 않는다. 그 때문에 일반인들은 암시장을 열어 생활하고 있다. 그렇다. 아빠도 암시장에서 일해 돈을 벌고 있다. 암시장에서는 중국을 통해 해외 영화를 입수할 수 있다. 나는 그곳에서 해외 영화를 처음 봤다. 이 나라 밖에는 자유가 펼쳐져 있다. 누군가에게 감시당하지 않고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외국의 생활을 동경하게 되었다. 이 나라에서 해외 영화를 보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위이다. 만일 해외 영화를 본 사실을 정부 쪽 사람에게 들키면 처벌의 대상이 된다. 내 친구의 엄마는 할리우드 영화를 봤다는 이유로 공개 처형당하고 말았다. 아이들도 처형당하는 것을 봐야만 한다. 어째서 공개 처형을 하는지 죄를 저지르면 안 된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다. 이 나라에서는 정치에 관한 걸 말하면 3대 가족 모두가 투옥되거나 처형당한다. 결코 소곤돼서도 안 된다. 어릴 때부터 독재자들은 우리의 마음도 읽을 수 있다고 교육받는다. 어느 추운 겨울 아침 갑자기 몹시 수척해진 아빠가 집으로 돌아왔다.
이 나라는 미쳤어. 오늘 밤에 떠날 거야.
아빠는 감시당하는 걸 염려해 작은 소리로 나와 엄마에게 말했다. 그렇다. 탈북이다. 탈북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다. 하나는 38선을 넘는다. 다른 하나는 어선을 타고 도망가는 것이다. 하지만 최근 흐름은 중국 경유이다. 강을 건너는 건 좋은데 망보는 병사한테 들키면 끝이야.
걱정하지 마. 병사도 가난한 건 매한가지야. 돈을 쥐어주면 우릴 눈 감아줄 거야.
그리고 우리는 병사에게 뇌물을 건네고 언 강을 걷기 시작했다.
잘 들어. 반드시 강 건너 중국에 도착해서 자유를 얻는 거야.
아빠, 이제 걷는 거 힘들어. 말하지 말고 발을 움직여. 만약 저 나라에 끌려가면 처형이야. 우리는 무사히 강을 건넜다. 기진맥진이 된 우리에게 남자 한 명이 말을 걸어왔다.
너희 탈북자지? 돈을 준다면 망명을 도와주지. 우리는 맨몸으로 탈북했어. 가진 돈이 없어. 그래? 돈이 없어? 그럼 어쩔 수 없지. 거기 있는 딸, 걔를 나한테 넘겨. 웃기지 마. 딸은 절대 넘길 수 없어.
그래, 소중한 딸을 노예로 만들 수는 없어.
노예가 싫으면 경찰 불러서 너희 다 북한으로 강제 송환시킨다. 자, 어떻게 할래?
교섭을 하기 위해 부모님은 낡은 오두막집으로 끌려갔다. 그곳에 남겨진 나는 몰래 안을 엿보기로 했다.
오두막 안에는 아빠가 브로커에게 맞아 의자에 묶여 있었다. 그런 아빠에게 보란 듯이 브로커는 엄마에게 몹쓸 짓을 하고 있었다. 나는 아빠와 엄마를 울면서 볼 수밖에 없었다. 다음 날부터 우리는 몰래 숨어서 생활을 하기 시작했다. 아빠가 일하러 나간 사이 엄마는 브로커에게 성관계를 강요당했다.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다. 아빠는 탈북할 때 병을 앓고 있던 것 같다. 중국에 오고 몇 개월 뒤 죽고 말았다. 나와 엄마는 아빠의 시신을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도록 몰래 산속에 묻었다. 중국에서 생활을 시작하고 2년 정도가 흘렀다. 나와 엄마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한계에 도달했다. 엄마, 이제 이런 생활은 싫어. 도망치자. 괴로움에 시달리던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준 건 인권운동가였다. 나와 엄마는 인권운동가에게 지원을 받아 고비사막을 여행하였다. 사막에서는 의지할 거라고는 나침반뿐이었다. 매일매일 터무니없이 먼 거리를 계속해서 걸었다. 밤마다 북한이나 중국에서의 힘들었던 날들을 떠올리면 공포로 몸이 부들부들 떨렸다. 사막을 빠져나와 거리가 보이자 나와 엄마는 서로 껴안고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다. 그 후 바로 몽골 경비병에게 들키고 말았지만 경비병은 친절했다. 우리를 죽이지 않고 구치소로 보내주었다. 우리는 구치소에서 한국으로 송환됐고 마침내 염원하던 자유를 손에 쥐었다. 이렇게 반짝반짝한 세상이 존재하고 사람들이 이런 삶을 살고 있다니 상상도 못했다. 중국이나 북한에 있을 때는 이 세상은 더 어두운 세상이라고 생각했다. 만약 중국에서 잡혔다면 그 나라로 보내져 죽임을 당했을 것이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매일매일이 즐겁다. 우리를 구속하려는 사람도 없고 좋아하는 옷을 입을 수도 있다. 게다가 영화도 마음껏 볼 수 있다. 북한은 정말 무서운 나라입니다. 이렇게 말해도 누구에게도 책망받지 않는다. 왜냐면 나는 이미 자유를 얻었기 때문이다.
통통 튀는 스토리가 매력적인 신채널 매니매니 피플과 매니매니 피플 두 번째 이야기도 체크 부탁드려요.